일단 15,000 루비 정도만 펫 한번 뽑아볼게요. 재미로 가볼게요. 다시 뽑아볼게요. 10번만 해볼게요. 불원소? 뭔가 좋아 보인다. 불원소? 뭔가 좋아 보인다. 해파리 펫. 아, 물원소. 어? 검은숲 덴드로이는 뭐야? 뭔가 좋아, 별로 안 좋구나. 어, 뭐야? 뭐야 이거? 강철의 리오 뭐예요 이거? 보라색인데? 이거 뭐야? 진짜로? 그냥 뽑았는데? 소환. 아이템 수량이 부족하다는데 이거 어떻게 소환해요? 게이드가 아니야 이 정도면? 영웅 등급이네. 와, 힘팔의 명중력 딱이네. 기사권에. 나 기사거든요. 소모품 상점 얘인가 보다. 아, 펫 소환서 이거네. 조금만 사볼게요 한번. 어, 됐어. 오, 뭔가 좋아요. 오케이. 오, 쓴데? 오.